다음 모든 조건이 일정할 때 소득이 감소함에 따라 수요가 감소하는 재화를 무엇이라고 하는가? 자, 소득 관련한 재화의 내용은 정상재, 열등재, 기펜재 이쪽에 대한 얘기를 할 거고요. 타 재화의 가격의 변화에 대한 게, 자, 타 재화에 대한 내용이 보완재, 대체재에 대한 얘기겠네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좀 독특하게 나오는 게 위치재라는 게 하나 나와 있고요. 그래서 타 재화의 가격에 따라서, 가격 변화에 따라서 그, 그 해당 재화를 더 소, 그 더 수량을 더 증, 그 소비를 더 할 수도 있고 덜 할 수도 있고, 마찬가지, 대체도 마찬가지죠. 그 다음에 이제 소득이 증가할 때, 소득이 증가할 때 뭐 더 소비하게 되면 정상재, 소득이 증가할 때 오히려 덜 소비한다면 열등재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여기에서 소득이 감소함에 따라 수요가 감소, 소득 줄고 수요 감소니까 이건 어떤 정상적인 상황이네요. 소득이 줄으니까 당연히 줄겠죠. 정답은 정상재가 될 거고요. 위치재, 위치재는 뭐, 뭐 우리 예를 기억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, 어디 뭐 유명 식당이라든가 아니면은 어 조금 뭐 아주 고가의 아파트, 뭐 브랜드 아파트, 고가의 그 뭐 강남의 요소에 있는 모아 아파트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느낌 있나요? 그 얘기 뭡니까? 어떤 사회 다른 사람들의 소비나 이런 거에 따라서 비교를 했을 때, 아, 이거 그 내재적 가치가 크다고 생각해서 사람들이 더 선호하게 되는 그런 재화를 얘기하는 거죠. 그래서 어떤 내재적 희소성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지는 재화들, 이런 걸 위치재라고 표현합니다. 자, 어찌됐건 정답은 소득에 대한 얘기니까 정상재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다른 문제.